지금부터 2017년도 여름 성경학교 첫날을 마무리하는 성경 퀴즈를 시작합니다. 이야, 좋아요, 좋아요. 아우, 야, 재민이 때문에 목사님 기분이 되게 좋은데, 아, 다른 친구들이 와를 별로 안 해가지고 이걸 시작을 못 하겠는데? 다시 한번 볼까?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선생님한테 맡겼잖아. 괜찮아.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성경 퀴즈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유치부만 맞추는 문제. <laughs> 누구만 맞추는 문제? 유치부만 맞추는 문제야. 유치부. 자, 누가 유치부지요? 그렇지. 우리 주영이하고 다나 두 사람만 맞추는 문제예요. 자, 학교에 갈 때는 누구의 손을 붙잡고 가야 될까요? 손 들고 맞춰야 돼요. 손 들고. 자, 다시 한번. 자, 손 내렸다가 학교에 갈 때는 누구의 손을 붙잡고, 아이, 저 재민이 너 왜 그래? 왜 그래, 재민이? 누구의 손을 붙잡고 가야 되나요? 이야, 이 둘이 동시에 손 들었네. 둘이 가위바위보 그대로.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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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다나가 이겼네. 자, 누구의 손 잡고 가야 될까요? 누구? 아, 이거 오빠가 가르쳐준 것 같아. 다나가 알고 있는데, 야, 다나가 알고 있는데, 오빠가 가르쳐주면 어떡해?
닌겐이라고 했어요.
어?
저 닌겐이라고 했어요.
닌갱? 다나야, 누구 손 잡고 가야 된다고? 누구 손? 엄마 손 아니야? 누구 손이야? 예수님 손 잡고! 이야. 자, 일단 입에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자, 젤리, 이게, 저, 이름이 뭐예요? 하리보. 자, 일단 입에 하나 넣어주고, 박수! 이야.
자, 목사님이 여러분 얼굴 딱 봐뒀다가 지금은 딱 젤리 하나씩 넣어주지만 나중에 선물은 따로 줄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 문제는 모두 다 맞추는 문제예요. 자, 선생님들은 제외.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좋아해? 자, 선생님들은 제외. 자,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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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자. 세상에서 제일 더럽고, 한번 손 들었는데 틀리면 그 사람 기회 없어. 그러니까 잘 듣고 맞춰야 돼. 세상에서 제일 더럽고 아프고 무섭고 불행한 곳은 어딜까요? 어디야? 선생님들 가만히 있어요. 어디야, 재민이? 이야, 정답! 이야, 정답, 정답! <laughs> 이야, 근데 한 번에 죄썩 이러면 되는데, 죄썩! 아, 이야. 맞았어요. 야, 오늘 말씀 잘 들었네. 맞았어요. 그거 빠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큰일 나요, 큰일 나. 그치요? 자, 이번 문제. 죄 속에서 그러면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아닌 것은? <laughs> 길이 아닌 것은? 자, 길이 아닌 것을 얘기해 보세요. 자, 손, 우리, 자, 주원이.
예수 그리스도.
억장이 무너진다. 자, 그러니까 목사님 얘기를 잘 들어야지. 아닌 것은이라 그랬는데 정답을 말해버리면 어떡해. 자, 아닌 거. 자, 손 몰라요? 아무도 몰라? 저 다나. 공룡 정답! 정답, 정답. 그래, 공룡 가지고 어떻게 죄에서 빠져나와. 정답! 정답! 야, 오늘 다나가 2연승 두 문제 맞춰봤네. 그래요. 정답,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공룡이라도 못 빠져나오고 노력을 해도 못 빠져나오고, 그치요? 자, 그러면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다 같이 그렇지요. 그리스도. 맞지요? 자, 몇 문제 안 남았어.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어. 잘 들어. 어? 그건 안 비밀이야, 그거는. 자, 유치부만 맞추는 문제. 유치부. 야, 유치부 아닌 문제를 유치부가 맞춰버리고, 유치부 문제도 유치부가 맞춰버리고. 야, 이거 언니 오빠들 큰일 났네, 이거. 자, 유치부만 맞추는 문제. 자, 이번에는 아까 우리가 다나가 두 번 맞췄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주영이만 기회를 줘볼게. 자, 주영이가 못 맞추면 이제 다나가 맞추고, 다나도 못 맞추면 그 다음에 이제 엉아들 언니들한테 이제 간다. 알았죠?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 우리의 심장은, 우리의 가슴은 어떻게 뛸까요? 다나야, 조용히 해야지. 어떻게 뛸까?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 우리 가슴이 어떻게 뛸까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다 같이 손들 준비하시고. 자, 우리 다나가 맞춰야 되지. 자, 다나야 어떻게 되지? 능계가 누구야, 능계가. 자, 그러면 자, 다 같이 맞출 준비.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그때 우리 가슴이 어떻게 뛸까요? 자, 예빈이 어떻게 해요? 율동은 어떻게 하죠, 거기서? 어떻게 하지요, 율동은? 어떻게 하지요? 그것까지 해야 맞추는 거야. 어떻게? 일어나서 어떻게? 울라 울라 막 울라 울라야? 어떻게 했어? 자, 어떻게? 예빈이 어떻게? 일어나서 정답이 뭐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자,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자, 말로. 아까 뭐라 그랬지? 말로. 콩닥콩닥? 아까 콩닥콩닥이라 그랬죠? 정답 갑니다. 아, 아까워요. 목사님이 예빈이를 울려버렸어. 목사님은 나쁜 사람이야, 목사님은. 자, 미안해. 자, 어쨌든 우리 예빈이 하나 맞췄어요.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그 다음 문제. 자, 그 다음 문제 갑시다. 자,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자, 이번 문제 아주 중요합니다. 자, 아이고, 이게 자꾸. 자, 세계 복음화하러 가는 길은? 일단 다나가 손을 제일 먼저 들었는데 뭐예요? 다나. 3, 2, 땡! 자, 세계 복음화하러 가는 길은? 자, 재민이.
세계복음화.
땡! 자, 세계 복음화하러 가는 길은? 일단 자, 주원이.
예수 그리스도. 네. 저 이제 학교
자, 도현이.
학교 가는 길.
땡! 뭐 그럼 뭐 다 세계복음화하기 학교 가는데? 자, 그래, 주영이.
천국?
어? 천국? 천국? 자, 우리 선생님들 맞춰보세요. 선생님들.
아니, 문제를 정확하게 내줘.
정확하게 냈어요. 세계복음화하러 가는 길은?
아니에요.
세계복음화하러 가는 길은?
길 맞잖아요.
아니라니까? 아닌데요.
한 번만요. 저 한 번만. 예수님 손잡고. 예수님의 손잡고. 손잡고 어디 가는 거야? 학교 가는 길.
그래요. 예수님의 손잡고 학교를 가야지. 그냥 가면 되나? 예수님의 손잡고 학교 가야지. 야, 재민이. 따봉. 학교는 뭐 다 가지 뭐. 예? 우리 선생님들이. 자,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어요. 자, 몇 문제 안 남았어. 자, 예수님의 아니. 자, 아, 이거 나중에 내야 되겠다. <laughs> 자, 나중에 되겠다. 자, 왜 사람이 죄 속에 빠질까요? 일단 다나는 손 드는데 뭔가 달란트가 있어. 다나.
저기 선생님.
3, 치읓, 땡. 자, 주원이
뭐라고 했지 아까?
땡. 자, 다시 문제 낼게. 다시 문제 낼게. 왜 사람이 죄 속에 빠질까요? 자, 도현이.
마귀한테 속아서.
그렇지. 마귀한테 속아서. 정답, 정답. 아, 그래요. 2학년 성적 좋아요. 자, 2학년 구호 한번 외쳐주고.
좋아요. 2학년 좋아요. 아, 유치부도 좋아요. 유치부도 지금 두 문제. 2학년도 지금 두 문제. 자, 4학년 한 문제. 그 다음에 1학년이 영 시원찮네. <laughs> 좋아, 알았어. 그러면 1학년을 위한 문제. 자, 우리 주원이만 이번에 맞출 수 있는 문제. 자,
아, 제가 어려운 거 내줘요, 이거.
어려운 거 내줘? 그럼 재민이한테 낼까? 자, 낼까요? 자, 반짝반짝 두 눈에 가득 담긴 것은 무엇일까요? 뭐예요?
예수님 사랑?
우와! <laughs> 이야, 깜짝 놀랐어. 이야, <laughs> 우와, 우와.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이야, 어떻게 맞췄대? 이야, 깜짝 놀랐어. 이야, 그냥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 그럴 줄 알았더니, 이야, 예수님 사랑 맞춰버렸네. 오, 정답, 정답. 오, 이야.
아, 제가 그 2학년.
자, 그래. 좋아. 2학년. 자, 2학년 문제. 자, 2학년 문제. 자, 2학년 문제. 오늘 여기 서원성 목사님이 전한 말씀의 제목은 뭐였어요? 자, 재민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 땡. 자, 2학년 못해요?
저 아니요.
아니야, 한 번 한 사람 끝나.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안 돼. 그리고 자, 예빈이 하나님이 만드신 누구? 나 정답! 이야, 4학년. 오, 좋아요, 좋아. 야, 그러면 이제 유치부 두 문제, 2학년 두 문제, 4학년 두 문제. 이상하게 오늘 1학년 한 문제. 뭔가 모르게 이게 자, 좋아. 성경 이거 저기 뭐야, 분방공부 말씀 이거 말씀 써놓은 거 다 펴놓고 해도 돼. 다 열어놓고 해도 돼. 다 펴놓고 해, 펴놓고 해. 괜찮아. 다 펴놓고 해. 자, <laughs> 이렇게 열심히 공부할 수가. 자, <laughs> 이제 두 문제 남았어. 두 문제. 몇 문제 남았다고요? 두 문제. 자,
아, 조용히 해.
자, 이거는 혹시나 하고 내는 문제예요. 혹시나 하고 내는 문제인데, 자, 아까 첫 번째 영상 봤을 때 <laughs> 그러니까 혹시나 하고 그냥 내보는 거예요. 마치 아는 사람이 나오고서. 자, 첫 번째 영상 봤을 때 거기 나왔던 개의 별명은 뭐였을까요? 자, 예빈이. 그렇지, 괴물개. 선생님들은 내가 그 문제 안 내는데 왜 자꾸 뭐라 그래요? 예? 자, 안 내는데 왜 그래요? 예? 자, 다시. 자, 그러면, 자, 그 괴물개의 본명은 뭐였을까요? <laughs> 그 괴물개의 이름이 뭐였어요? 포치? 포지? 그거는 너구리. 그리고 포지도 아니야. 포치야, 포치, 얘는. 어? 자, 6글자. 형님 쿠스투스. <laughs> 어? 자, 형님 쿠스투스의 동생인데. 아, 이건 선생님들이 다 가르쳐줬어, 이거. 자, 이 문제는 자, 땡, 땡. 자, 혹시 우리 유치부가 발음이 어려워서 이게 유치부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유치부한테 한번 기회 줘볼게요. 자, 아까 그 괴물개의 이름이 뭐였어요? 자, 주영이. 어? 뭐라고? 뭐 아우구구주주? 아우구스투스트? 점점 꼬여. 아우스투스투? 자, 한 번만 더 들어볼게. 자, 뭐라고?
아우투스. 아우투스.
오, 정답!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우구스투스. 이야, 좋아, 좋아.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 자, 이거는 딱 다 같이 손들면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한테 맞추도록 할 거예요. 알겠죠? 일단 제일 빨리 손드는 사람한테 우선권이 있어요. 자,
아니, 미리 들지 마.
미리 드는 사람 땡이야. 자, 하나님이
아, 머리가 아픈데.
만드신 나는 누구일까요? 야, 일단 아니 보고서 읽는 건 안 돼. 외워서 읽어야지. 자, 재민이.
진짜야.
진짜 나.
나야 나 땡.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맞출 수 있는 사람 손 드세요. 자, 일단 주원이가 계속 손 들었어.
하나님의 하나님 만드신 나.
3는 누굴까요? 2, 1, 땡. 자, 다시. 자, 좋아. 그럼 가위바위보 해. 거기 이제 다 손 든 사람 가위바위보 해. 자, 가. 이거 보자기. 아, 가위가 이겼어, 가위. 가위가 이겼어, 가위가. 자, 누가, 자, 보고 있는 거 안 돼. 자,
김도현. 이거 맞아.
그건 니네 엄마 아빠가 만든 너고. <laughs> 자, 예빈이. 하나님 자녀 또 있는데? 다 맞춰야 되는데? 자, 재민이. 읽으면 안 돼, 읽으면 안 돼. 자, 외울 때까지. 자, 누구예요? 손 들어보세요. 맞출 수 있는 사람. 자, 주영이.
하나님 자녀 공주요. 하나님 자녀 공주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라고. 정답이 세 개야, 세 개. 자, 재민이.
하나님이 만드신 나 김재민, 세상을 다스리는 사람, 세상을 정복하는 사람.
정답! 이야. 자, 맞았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그 다음 또 뭐라고요? 세상을 정복할 나. 세상을 다스릴 나. 그게 나야 나. 알았어요? 그게 나야. 자, 오늘 성경 퀴즈 재밌었나요? 자, 다음번에 또 할 거예요. 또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찬양, 어린이 찬양 부를 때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되겠지요. 말씀 들을 때 잘 들어야지요. 쓰는 것도 어떻게 해야지 잘 컨닝할 수 있어? 잘 써놔야 보고할 수 있지. 그치요? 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기도하고 오늘 하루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물은 주일날 줄 거야. 주일날. 주일날. 내일 모레. 주일날 예배 오면 그때 줄 거예요. 알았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귀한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이 여름 성경학교 첫날을 이제 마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의 자녀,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는 정복하고 다스릴 나를 절대 놓치지 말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꼭 찾는 은혜 속에 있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여기 사랑하는 우리 모든 귀한 렘넌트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 한 곡 부르겠습니다. 학교 가는 길. 학교 가는 길. 자, 학교 가는 길이 아까 여러분 문제 냈죠? 문제. 자, 같이.